사무실에서 적상추 청경채 적겨적 키운 지 44일째 되는 날입니다. 요건 종합 선물 세트고요. 이건 적상추 청경채. 여기에 수박씨가 발아해서 이렇게 올라온 것 같아요. 적 뭐요? 겨자. 이것도 수박씨. 다 옮겨 심어야 되는데 이게 자라질 않습니다. 이것도 떼고, 앞만 봐도 땅바닥에다 심어야 되는데 이런 데다 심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23년 5월 19일 금요일 불금입니다. 대책을 좀 세워봐야겠습니다. 어디다 심어야 될 건지. 자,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